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LEATHERMAN Signal인데요. 제가 예전에 한번 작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닌데요. 제가 옛날에 굉장히 궁금해했던 부분이라, 지금 밖이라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실런지는 모르겠는데요. LEATHERMAN Signal의 요 포켓 클립 밑에 보시면은 여기에 45°N 122°W 이렇게 음각으로 각인이 되어 있는데요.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, 여기에 보시면은 45°N 122°W. 요건 무슨 내용인가 하면요, 일종의 방위각을 나타내는 그러한 표시인데요. 예전에 제가 이걸 몇 년 동안 궁금해하던 거를 저 다이젤레님이 가르쳐 주시는 바람에 제가 그분의 구독자가 되고 결과적으로 좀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그러한 원인이 되었던 부분인데요. 요 45°N 122°W는요, LEATHERMAN 미국에 있는 오레곤주 포틀랜드에 위치한 LEATHERMAN 본사가 있는, 그러니까 LEATHERMAN 공장이 되겠죠. 미국 LEATHERMAN 본사가 있는 그쪽 지역의 지리적 좌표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요 방위각대로 찾아보시면은 그 LEATHERMAN 본사 그쪽이 나오겠죠. 근데 제가 그 궁금증은 다이젤레님이 예전에 가르쳐 주셔갖고 풀렸는데, 레더맨에서 여기에 왜 이 자기네 본사 위치를 나타내는 그쪽 지역의 이 지리적 좌표를 표기를 했을까, 그게 지금도 의문인데요. 어쨌든 좀 독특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, LEATHERMAN Signal을 유심히 관찰하신 분들께서는 맨날 만지작거리시다가 여기에 이 글씨가 음각이 되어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 궁금해 하시는 분이 조금 저처럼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뭐 별건 아니지만은 이 부분을 설명드리게 되었습니다. 45°N 122°W, 미국에 위치한 LEATHERMAN, 오레곤주 포틀랜드에 위치한 LEATHERMAN 본사의 지리적 좌표가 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